가수분들이 모인 만큼 이름하여 데뷔곡을 맞춰랍니다.
어떻게 맞춰?
자, 일어나 주시죠. 일어나 주세요.
너무 어렵다. 잠깐만.
나래.
나래.
티아라 거짓말처럼.
그건 섞였어 두 개.
70% 정답.
아, 뭐가 섞였어.
거짓말.
미주.
거짓말처럼.
미주.
미주.
거짓말처럼.
미주.
티아라 거짓말이야.
70% 정답.
거짓말.
세윤. 티아라 거짓말하고 있네.
여러분, 조금은 다이어트를 좀 하세요. 단어의 다이어트를.
티아라 거짓말.
뭐라고요?
티아라 거짓말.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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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우와.
티아라의 거짓말. 자, 일단 나오세요. 일단 나오시고 마이크를 하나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노래 잘 모르는데.
자, 본인이 원하는 분에게 선물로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최고의 콜라보레이션.
태진아다. 태진아.
태진아. 태진아.
태진아.
새로운 유닛 그룹 태진아.
태진아.
음악 주세요.
이 노래 몰라. 나도 모르는데. 아이비를 고르라고? 아이비를 고르라고? 아이비를 고르라고?
아, 이 노래가.
아, 진짜요?
태연님이랑 같이 듀엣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간식대, 간식대.
제가 태연님 INV를 너무 좋아하는데 같이 듀엣을 하면 너무 좋겠다.
아, 진짜요?
Falling in love, 너에게는 옵션. 시작부터 다른 너와 나.
아, 너무 좋다.
깨지는 heart, 빗나간 네 mansion. 익숙하거든, yeah. I think I lost my mind. It's my kind of love. 아끼지 않고 다 쏟아내고는 주저앉아. 문득 어느 순간 지친 내가 보여. 애쓰고 있지만 So I can love you even though I do. 밀어내봐도 난 너를 못 이겨. 날 버리고 날 잃을수록 넌 반짝이는 irony. So I envy you. I envy you.
MR 볼륨 살짝 올려주세요.
Volume up. 예, 예.
I N V U.
끝까지 가나요?
와, 멋있다.
되게 신기하네.
성공!
태진아 좋네.
자, 이렇게 되면 태진아의 진아가 하나 가져갑니다. 다음! 잘 보세요. 뭡니까? 오픈!
어? H.O.T?
아, 잠깐만.
대단한 그룹이죠.
NRG.
그렇지, 그렇지.
동현.
동현. 동현.
NRG 그 티파니와 춤.
티파니와 춤은 우리 소녀시대랑 춤. 실패.
티파 몇 프로 아니에요?
뭘 몇 프로예요? 실패.
자, 해보자 하나씩. 세윤.
아, 근데 아는데.
NRG 할 수 있어?
아, 맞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품바쇼입니다. 여러분, 품바쇼. 여러분이 사랑하는 품바쇼. 오케이, 1, 2, 1, 2, check it one. 자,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자, 우리 문세윤 씨의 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바지 한번 보세요. 자, 어야, 아하, 아하. 자, 질펀한 엉덩이를 <laughs> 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잘 움직인다. 아, 누가 봐도 호감이야. 단 한 번의 내 첫사랑 위해서. 1, 2, 3, go. 성공.
잘한다.
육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거, 신나는 걸로.
자켓 벗었어요, 누나?
신나는 걸로.
오케이, 오, 좋아. 신나는 걸로. 오케이, 가자고, 가자고, 신나는. 자, 누나 나와주세요. 누나 나와주세요. 신나는 누나, 오픈.
신나는 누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래.
나래.
오케이, 나 간다해.
아, 누나 거야.
나해.
아, 누나 거야.
이효리.
3.
그거야 그거.
10 minute.
아니야, 아니야.
Just 10 minute?
아니.
누가 졌어요? 정확히 얘기하세요.
졌어요.
자, 정확히 얘기하세요.
졌어요?
그냥 해. 이건 누나 거야.
무슨 소리예요?
이건 나래 누나 거야.
정확히.
이효리 10 minute.
뒤로 가세요. 갑니다. 뒤로 가세요. 갑니다.
아니 또 나와 거기서.
들어갔어. 들이대는데 싫어하고 마지막에 남주 기다려야지. 태자 맞는 친구들이 좀 앞쪽으로.
아니 그러니까 어, 뭐야?
저거 봐, 벌써 무서워. 벌써 무서워. 음악 그녀가.
바로마다.
그녀가.
바로마다.
그녀가.
바로마다.
와우. 와우.
태자.
와우. 오호.
어제 만났다, 만났다.
어.
오, 커플 댄스, 커플 댄스. 야, 와와. 하, 턴, 오. 오, 오.
어디 가는데?
축하합니다.
가는 척하고 문 닫았어.
자, 나연 씨가 맞췄습니다.
아, 진짜 웃긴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미주 씨.
네, 준비해요?
아, 준비해, 준비.
자, 지금 들어왔습니다. 콜 들어왔어요.
미주 거면 내 거기도.
자, 미주 준비.
미주 거면 내 거기도 해.
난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미주 되면 난 안 돼.
난 안 돼.
주세요. 됐습니다.
아, 키. 아, 키.
키.
블랙핑크 휘파람.
정답입니다.
와, 정확하게 하네.
정답입니다.
와, 정확하게 하네.
다행히 몰랐어. 아니야!
아니에요?
더블이야, 더블이야.
아니에요?
더블이야, 더블이야.
정답! 정답!
더블이야.
정답!
더블이야.
미주!
미주.
붐바야.
천천히. 천천히.
야, 다짜고짜 붐바야.
블랙핑크 먼저.
천천히.
미주.
미주.
머리 왜 이래 갑자기?
블랙핑크.
블랙핑크? 아, 오빠 뭐였지?
미주.
나 알았다. 아, 오빠 뭐였지?
미주.
나 알았다.
Two.
붐바야 불장난. 아니야.
실패. 키. 실패. 키. 실패.
블랙핑크 휘파람, 휘파람, 붐바야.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춤추고 싶어. 붐바야.
잘해. 잘해.
오빠, 오빠! 오빠! 품바! 품바! 성공!
대단한 놈.
붐바야 휘파람입니다.
대단하다.
아, 뭐 열정으로 토해냈어요. 정답입니다. 야, 팔을 괜찮아?
큰일 날 뻔했다.
어깨 괜찮아요?
큰일 날. 아, 그럼요, 괜찮아.
와. 키에게 두 개를 동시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키가 가져갑니다. 육수는 솔드 아웃.
붐바야.
불장난이 아니라 붐바야. 집중해 주세요.
어려워.
보여주세요.
터보다 터보.
아, 왔다.
누구야?
왔다.
어유, 왔다 왔다. 아, 왔다.
누구야?
왔다.
어유, 왔다 왔다.
여기 왔잖아.
왜? 태연.
유피 뿌요 뿌요.
진짜?
와, 50% 정답.
유피야? 오케이.
나래 생일과 비슷합니다. 나래 생일과 비슷합니다.
몇 월이야?
이제 알겠다.
몇 월이야?
제발 빨대 좀 그렇게 먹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10월.
그렇지.
가을에 태어났어요.
그래, 그렇게 예를 들면 뭐 3.13 뭐
가을.
그렇지.
이런
1 뭐 이런 그런 거예요.
동현 UP 뭐 1025?
오!
실패.
그건 내 생일을. 그건 내 생일을.
아, 진짜?
아, 나래 생일이야?
뭐야, 저 오빠.
아니,
알고 한 거 아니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Up down.
다운.
오케이, 오케이.
다운. 태연 빨랐어요.
유피 10 19.
Up.
왜?
넉살.
뭐야?
Up.
왜?
넉살.
뭐야?
유피 1022.
Up.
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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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24.
실패.
미주.
미주.
유피 1024.
했잖아, 방금.
태연.
미주 정답입니다. 미주 정답입니다.
한해.
유피 안 했어요. 유피를 안 했어요.
너 했잖아.
유피를 안 했어. 나오세요. 프리스타일.
어, 진짜 옛날 그 시대 같다. 물병을 왜? 물병을 왜?
생일은 10월! 야, 9월 23일이야!
정답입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근데 제 생일은 9월 23일이에요.
실패. 자, 이렇게 되면 미주까지 정답을 맞춰냅니다. 자, 놀토 멤버들만 남았어요. 4명 남았습니다.
이제 나가야 돼.
4명 남았어요.
그래 여유가 있어요.
자, 갑니다.
이제 나가야 돼.
아, 앉아 계신 분들도 나오는데 이거.
집중해서 보세요. 주세요. 야.
아!
야.
아!
자, 제가 한 분이 갑자기 머리를 뒤로 넘겼죠.
동현.
예.
동현.
예. 동현.
어반자 카파. 네.
왜 나한테 보고 왜라고 해요? 자,
사랑하지 않아?
실패.
왜요?
데뷔곡이 아니니까.
왜요, 왜?
아, 2009년도입니다.
동현. 어반자 카파의 어반자 카파?
다시 한번 뭐라고요?
어반자 카파의 어반자 카파.
카파요?
네, 카파.
카파요?
어반자 한해가 안다.
한해 가자.
어반자 카파.
한해야 가자.
한해.
한해.
어반자 카파. 그 카페.
카페.
맞나 봐, 맞나 봐.
3, 2,
카페.
1, 실패.
태연.
태연.
어반 자카파.
자, 띄어쓰기가 좀 이상한데 어반 자카파는 어반 자카파?
어반 자카파.
오케이.
커피. 커피.
오, 발음 말해주면 안 돼.
3, 2, 1.
안 돼, 안 돼.
실패.
동현.
70% 정답. 동현. 동현.
어반 자카파 커피 한 잔.
실패.
한해.
한해. 실패.
한해.
한해.
어반 자카파 커피를 마시고.
맞나 보다.
동현.
동현.
어반 자카파 커피를 마시고 점점.
김동현. 김동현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한해 정답.
아유, 점점 있잖아요. 아.
그냥 이렇게 그냥 먹는 거예요?
한해
아니 음악 나오죠. 자, 음악 나옵니다. 자, 나옵니다.
왜 미주가 나가?
너가 왜 나와?
커피.
아.
뭐야? 커피를 마시고.
뭐야, 야.
아니 뭐냐면 여기는
아, 드라마 연출로 갈게요. 현아님이 뒤에서 노래를 하시면 뮤직비디오 연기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도와주면은.
뮤직비디오 연기요?
예. 2번 마이크입니다.
여기로 오세요.
라이브 현아 씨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굉장히 달달한 가사니까 부탁드려요.
아니, 남자분은 뭐 하는 사람이야?
주스 개인 사업가.
예비군
무장공비 아니야?
무장공비야. 산에서 내려왔나 봐.
스타트업 회사 CEO래.
네가 없는 나도 괜찮아. 가끔씩 생각나는 날도 괜찮아. 사실은 아직도 실감이 안 나남이 안 나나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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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처럼 비오는 날 우리 함께 즐겨들었던 빵을 주워 먹어요? 한참을 멍하니 그렇게
같이 앉았어.
나쁘지 않아.
드라마 나쁘지 않아.
설렌다 설레.
베이비 베이비 그대는 카라멜 마키아도 여전히 내 입가에 여전히 내 입가에 그대 이 달콤한
자, 깡패 깡패. 자, 깡패 깡패 준비해, 깡패.
Baby tonight.
자, 이때 깡패 1, 2 준비하세요. 깡패 1, 2.
Baby 빛바랜 하늘색
오, 야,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여전히 내 맘은 이렇게 따뜻한데.
와, 진짜 옛날 뮤직비디오다. 옛날 뮤직.
자, 브릿지 브릿지 여기서 감성 감성.
넷이 같이 사랑합니다. 넷이 같이 사랑합니다.
고향기로운 너 더는 아름답지 못한 거 이제 그저 추억일 거 너
그러다가 문세윤한테 반합니다. 문세윤한테 반해요. 문세윤한테 반합니다.
그대 향기 달콤해 baby baby
막장 드라마야.
자, 키스합니다.
키스요?
자, 키스합니다.
키스요?
키스하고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이제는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번에 뭐 의미 없어.
다음.
너무 어렵다.
보여주세요.
바로 맞추면 안 돼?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합성이야?
누구야, 누구야?
야, 이거 저기다.
잠깐만.
누구야, 누구?
노래 많이 밀어준다.
누군데, 누군데?
뭐야? 그래, 왼쪽 분은 김문수 씨 아닙니까? 자, 정확히 맞춰주세요.
아, 기겐. 어디가 좀 뚫어지는 노래인데요.
뚫어진다, 부러진다?
네, 뚫어지는 노래.
아.
뚫어지는.
넉살!
넉살.
팬텀! 얼굴 뚫어지겠다.
어? 그런 거야?
정답입니다. 와!
뭐야? 아니, 뭐야?
와!
아니, 이거 아는 거 아니야?
나 좀 해.
조용필처럼 팬텀.
음악을 하겠다고 얘기하는. 오케이.
얼굴 뚫어지.
형 음료는 없습니다. 다음.
아, 제발. 같이 몰랐으면 좋겠다.
오케이, 운으로 보여주세요.
옛날 거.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이거 알죠?
됐습니다.
잠깐만, 패스.
아, 지금 됐습니다.
아, 이거 알죠? 잠깐만, 패스.
아, 지금 키가 깜짝 놀랐어요.
패스. 패스. 패스.
키가 깜짝 놀랐어요.
패스.
허리케인 블루.
허리케인 블루 아닙니다. 허리케인 블루 아닙니다. 자, 호영이 양 아닙니다.
그냥 샤이니? 아, 네.
캔 아닙니다. 캔 아니에요. 정확히 보세요.
아니, 알겠죠.
자, 캔 아닙니다.
생일이 아니에요.
분명히 유닛 그룹을 힌트 바로 들어갑니다.
캔?
힌트.
하트. 하트, 투하트.
그리고요.
더블 하트.
그러니까 제목이 이게
영어인가요?
영어입니다.
영어예요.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거 어때요?
동현!
동현.
정답 왔다, 동현. Too hot, too hot, delicious. Too hot, delicious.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탱고 못 먹어요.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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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야, 투하트, 투하트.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 어, 기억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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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자, 이제 형이.
성공.
왜 맨날 땀을 빼게 그냥 근육으로.
이거 먹잖아요. 이거 먹잖아. 그 터키에서 먹었던.
오, 괜찮아요.
자, 치워주세요.